이마는 넓은 사각이마입니다. 사회성이 좋은 이마이고 결혼운도 늦게 하면 결혼운이 평탄합니다. 인복이 좋은 이마에 속하여 하는 일이 술술 풀리는 이마입니다. 인상을 쓰면 이마 주름이 생기는데 이마의 주름은 인복과 자식복을 볼 수 있습니다. 윤시윤의 이마 주름이 잘 생기지 않는 이마이고 아직까지는 이마에 주름이 없지만 나이 먹고 주름이 생기면 잔주름이나 또는 끊긴 주름이 생기는 형태입니다. 남자의 이마 주름은 굵고 진해야 좋습니다. 너무 일찍 초년에 주름이 생겨도 초년에 마음고생합니다. 이마의 주름도 법랑처럼 40대 이후로 생기는 것이 좋고 이마에 주름이 생길 때는 진하고 굵은 주름이 두 줄, 세 줄, 네 줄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마에 주름이 진하고 많을수록 인복이 좋고 자식복이 좋습니다. 이마에 주름이 진한 두 줄이면 권력욕과 승부욕, 출세욕이 강하고 진한 주름이 세 줄이면 인복이 좋아서 하는 일이 술술 풀리고 진한 주름이 네 줄 이상이면 자식복이 좋은 것이 장점이고 정치계나 연예계로 나가면 인복에 의하여 출세운이 술술 풀립니다. 윤시윤은 이마에 주름이 잘 생기지 않는 이마이고 늦게 생겨도 주름이 끊긴 주름이 생길 가능성이 높은 이마입니다. 저런 이마는 자식 때문에 마음고생합니다. 그래서 자식을 낳게 되면 무조건 엄하게 키워야 합니다. 엄하게 키우지 않으면 자식 때문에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들이 이마에 주름을 없애려고 에센스 바르고 보톡스 주사 맞고 마사지 엄청 열심히 하는데 여자도 이마에 굵은 주름이 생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마에 굵은 주름이 생기면 자식복이 좋고 여자에게 자식복이 좋다는 말은 노년운이 좋다는 뜻입니다. 여자도 40대 이후로 이마에 주름이 생기는 것이 좋고 20대, 30대에 이마에 주름이 생기면 마음고생을 많이 합니다. 윤시윤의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은 진하고 넓어서 인복이 좋은 눈썹입니다. 그리고 눈썹이 넓으면 추진력과 깡다구가 강하고 배짱이 좋습니다. 옛날 장군도 그림을 보면 장군들의 눈썹이 대부분 넓고 진합니다. 그것은 추진력을 상징하고 배짱이 좋고 겁이 없는 것을 상징합니다. 윤시윤 눈은 여우눈에 속합니다. 여자들에게 여우눈이 많고 남자들은 여우눈이 잘 없는데 윤시윤은 여우눈이라서 눈치가 빠릅니다. 눈이 여우상이라서 제복과 지가운이 좋은 눈이고 생각이 깊고 심사숙고하는 성격입니다. 티벳 여우상에 속하여 고뇌적인 눈입니다. 자상하고 인자하고 마음이 섬세한 편입니다. 코는 강인하고 굵어서 지가운과 재복이 좋은 코이고 인중은 화기인중이라서 예능 기질이 좋은 상이고 입술은 아래로 적당한 굵기이고 웃을 때는 큰 입에 속하여 성격이 시원시원한 면이 있습니다. 평상시 다문 입보다는 열린 입 사진이 많습니다. 평상시에 입이 열려있는 사람들은 활달하고 활동적인 성향이 강하고 사회성과 대인관계가 좋습니다. 평상시 입이 다문 입인 사람들과 열린 입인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이 더 성격이 좋냐면 평상시에 입이 열린 입인 사람들이 대부분 성격이 좋습니다. 사회성과 대인관계가 좋고 사교성이 좋습니다. 조심할 것은 열린 입이면서 얼굴 전체적으로 사나운 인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성격이 괴팍하거나 다혈질이 많습니다. 그래서 열린 입이라고 다 좋은 것은 아니고 인상이 좋고 열린 입인 사람들이 성격이 좋습니다. 윤시윤 턱은 갸름하고 강인하여 노년 말년눈이 좋고 성실하고 부지런합니다. 광대와 볼도 강인한 상이라서 성실하고 부지런합니다. 얼굴에 비하여 목도 굵은 편에 속하여 강인한 성격입니다. 귀는 대지기에 속하여 제복이 좋은 귀입니다. 전체적으로 강인하고 성실한 상이고 이폭이 좋은 관상입니다.